사람들은 허리가 아픕니다. 똑같이 허리가 아픈데 이유는 제각기 다릅니다. 그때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사람들은 허리가 아픈 이유만큼이나 다양한 자세와 움직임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추 전만, 스웨이 백, 최소 저항 경로로 움직이려는 몸은 최소의 에너지를 소비하는 하나의 자유도를 반복하게 됩니다. 걷기 운동의 요지는 허리 주변 근육 강화와 기초 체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만약 자세와 움직임 패턴을 깨지 않고 움직임을 반복해버리면 특별히 다치지 않아도 일상생활 동작 중 미세 손상으로 인해 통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패턴들을 깨뜨릴 수 있는 스트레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증상이 있어 적극적인 치료와 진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주시고 영상의 운동은 허리 통증을 예방하기 위한 보조적인 운동입니다. 동작은 최대한 천천히 움직임이 있어야 될 분절에서 정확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만약 하시다가 통증이 발생한다면 그 동작은 건너뛰고 다음 동작을 따라해 주세요. 먼저 발목 스트레칭부터 해줍니다. 양 발을 골반 너비만큼 벌려 발목을 위아래로 꺾어주고 양 발바닥이 마주봤다가 바깥쪽으로 틀어줍니다. 발목을 돌려주며 천천히 풀어주세요. 자, 충분히 스트레칭 해주셨다면 네발기기 자세로 올라와 골반 아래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정렬을 맞춰주시고 골반을 위아래로 움직여줍니다. 꼬리뼈를 뒤로 밀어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어 주었다가 다시 꼬리뼈를 동그랗게 말아 등을 천장으로 높이 올려주세요. 움직임이 척추 한 분절에서 과하게 일어나기보다 분절 분절에서 모두 일어날 수 있도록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소 고양이 자세를 반복해 주시다가 이번에는 엉덩이를 발목으로 가지고 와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보냅니다. 양손 바닥으로 바닥을 깊숙이 밀며 엉덩이를 뒤로 밀었다가 다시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가져오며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이때 허리가 과하게 뒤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양 엉덩이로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진다면 제대로 자세를 해주신 거예요. 다시 엉덩이를 발목 쪽으로 가져오시는데 이때 아랫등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고관절을 구부려 허리를 판판하게 펴며 뒤로 내려갑니다. 한 번 더 무게중심 앞으로 엉덩이 낮춰 엉덩이에 힘 줘주시고 다시 뒤로 밀며 스트레칭. 자, 이번에는 긴 끈이나 세라밴드를 준비해 주시고 천장을 보며 반듯하게 누워주세요. 끈을 발바닥 가운데에 끼우고 무릎을 쭉 펴셔서 다리 뒤쪽 근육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이때 신경이 찌릿하며 통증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동작을 패스해주세요. 만약 무릎 뒤가 너무 당기고 불편하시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세요. 최대한 고관절을 구부려 스트레칭 해주셨다면 반대 손으로 밴드를 모아 잡고 같은 쪽 손을 옆으로 뻗어 바닥 짚어주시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다리를 반대편 바닥으로 넘겨줍니다. 시선은 손끝 바라봐 주시고 골반을 틀어 옆구리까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늘려주세요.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늘려주셨다가 발 제자리. 자, 이번에는 손을 바꿔서 끈을 잡아주시고 다리를 옆으로 넘겨줍니다. 이때 골반이 따라가지 않도록 반대손으로 골반 잡아주시고 고관절이 충분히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늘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발 바꿔서 반대발도 스트레칭 해줍니다. 천장으로 멀리 뻗어주셔서 다리 뒤쪽 스트레칭. 찌릿하는 신경통이 있으시다면 동작은 패스해 주시고 고관절을 깊숙이 구부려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한 손으로 밴드 잡아 반대편 바닥으로 다리 넘겨주시고 호흡. 셋, 둘, 하나. 다시 발 제자리. 자, 손 바꿔서 다시 다리 옆으로 길게 후. 자, 이제 무릎으로 일어나 한쪽 발을 앞으로 세워주세요. 뒤로 뻗은 발이 안이나 바깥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자세 맞춰주시고 골반 아래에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때 허리가 뒤로 꺾이지 않도록 배를 쏙 집어 넣어주시고 고관절 앞쪽 굴곡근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늘려주세요. 한 번 더 앞으로 길게 쑥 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발 바꿔 반대발 세워주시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 스트레칭.
양쪽 모두 해주셨으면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양발을 모아 서줍니다. 양발을 모으실 때는 발목 붙여주시고 엄지발가락 붙이고 무릎, 허벅지를 꼭 붙여주세요. 엉덩이를 뒤로 밀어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시고 한쪽 한쪽 무릎을 구부려 다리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손을 뒤로 이렇게 만져보면 골반뼈가 움직이는 게 느껴지는데 되도록 양쪽 움직임이 같은 움직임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해주세요. 다시 옆모습 보여드리면 양발 모으고 엉덩이 뒤로 밀어 한쪽 한쪽 무릎 구부리며 스트레칭. 자, 이제 양발을 매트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골반을 틸팅 시켜줄 거예요. 꼬리뼈를 뒤로 밀며 허리를 꺾어주었다가 꼬리뼈를 앞으로 밀며 세워주고 다시 꼬리뼈를 앞뒤로 밀며 골반을 움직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양옆으로도 밀어줍니다. 한쪽 한쪽 무릎을 펴며 골반을 왼쪽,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세요. 자, 이때도 양쪽 움직임 비교해 보시고 되도록 같은 움직임이 골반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양발을 더 넓게 벌리고 무릎을 쫙 펴서 천천히 허리를 돌려줍니다. 골반을 뒤로 밀며 상체를 숙여 최대한 크게 원을 그려 스트레칭 해주세요. 허벅지 안쪽과 옆구리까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주변 근육을 풀어줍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천천히 돌려주시고 자, 오늘은 이렇게 가벼운 걸음을 만들 수 있는 걷기 운동 전 스트레칭을 알려드렸는데요. 걷고 나서 허리가 더 아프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운동해보시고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